여러분이 내일 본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람부장이 벤티 샴푸에 대해서 끝장난 설명을 하는데 뭐가 있냐면 전기차를 타면 머리가 빠진대요. <laughs> 이게 증명된 거 맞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전기차를 타면 머리가 빠진다는 말도 안 되는 소문이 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혹시라도 걱정되는 마음에 전기차 리뷰를 보시는 동안 혹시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탈모를 예방하고자 벤티 샴푸 1+1을 진행합니다. 내일 본편에서 람부장이 끼깔난 설명으로 오빠들의 뚜껑을 지켜주는 벤티 샴푸 이벤트 광고를 냅니다. 내일부터, 아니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노보스몰에서 1+1 벤티 샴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박 팀장입니다.
아, 침묵하겠다? 알았어.
침묵.
저도요?
<laughs>
<laughs> 아, 오늘은 BMW i4, BMW에서 나온 전기차를 저희가 아주 심오하게 리뷰를 들어가는 거라서 요새 뭐 한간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이 차는 물론 우리 삼천리에서 받았죠.
그렇죠.
5주년 지점장님께서 아주 뜨끈뜨끈한 이 핫한 차를 노보스에서 면밀하게 리뷰를 해달라고 해서 협찬이 됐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물질적 어떤 뭐 지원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노사장이 BMW를 지나치게 빨아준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박 팀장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뭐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저는 근데 지나치게 빠른 게 아니라 차가 좋은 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좋은 거를 칭찬하고 나쁜 건 까는데 왜 다른 제조사 차는 잘 안 하고 BMW만 하느냐? 여기나 차주들이 자꾸 협찬을 해. 근데 다른 브랜드 차주들이 협찬을 안 해. 뭐가 후달리는지 협찬을 안 해. 그럼 우리는 어쩔 수 없어. 근데 저기 차 보면 어코드 있잖아요. 자신 있는지 협찬 들어왔어요. 혼다 KCC 모터스에서 직접.
직접.
요즘에 또 물 잘 타, 분위기 잘 타.
아, 물이 잘 타.
하이브리드 지금 이슈가 있잖아.
이슈 있죠.
이런 이때다 싶다 그러고 딱 들어온 거지.
들어온 거구나.
저렇게 협찬을 해주시면 저희 노보스에서는 면밀하게 들어갈 거고, 또 오늘은 공정성을 위해서 배심원단이 지금 4명. 배심원단, 인사하는 거 봐. 예의가 깍듯, 이렇게 인사하고 막. 강력하게 우리가 편파적이냐 아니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직접 혹시 우리가 짜고 하는 게 아닌지 보려고 배심원단이 있고, 자, 이제 i4. 저는 사실 이거를 주행하면서 가장 시청자분들이나 소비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테슬라의 전유물이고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건 맞잖아요.
네.
그럼 부인할 수 없잖아요.
부인할 수 없죠.
근데 이제 테슬라가 가장 앞서가는 부분이 일단은 자율주행, 그 다음에 OTA, over the air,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 기술, 걔네들 원피스로 이제 양산성, 그 다음에 생산 능력.
OTA. 플랫폼 기술. 예. 양산성. 예. 생산 능력.
이제 폭스바겐하고 도요타가 따라가겠지만 어쨌든 현재 생산 능력이 올해 150만 대 이상을 찍어낼 것으로 텍사스 공장이나 베를린 공장 등을 봤을 때 그런 것들이 확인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배터리 공법 자체 생산을 하는데 이번에 4680인가 뭔가 또 적용되고, 그리고 또 자랑할 만한 게 테슬라가 반도체 자가 생산 능력.
네. 그렇죠. 그렇죠. 배터리 공법. 네. 네. 자가 생산.
물론 뭐 외주를 주네 어쩌니 말이 많은 거 우리가 확인은 안 되지만 어쨌든 반도체로부터 그렇게 큰 이슈에 어려움이 없는 회사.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많은 전기차를 타보고 리뷰할 때 테슬라하고 격차를 우리가 늘 강조했잖아요.
네.
이게 차이가 난다.
네.
주행성에서. 근데 지금 BMW가 OTA나 자율주행은 테슬라하고 경쟁하기 어려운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아직 부족한 면이 있죠.
아직은 부족하니까.
네.
근데 우리가 이거를 박 팀장도 많이는 안 탔지만 나는 좀 많이 탔고 보니까 테슬라를 압도할 만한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렇죠.
있어요. 그건 이제 박 팀장이 이제 나랑 같이 얘기하겠지만 일단은 여기에서만 본다라고 하면 일단 우리 박 팀장 직업 본업이 뭐죠?
저요? 냉동. 네.
냉동공조.
공조.
냉동공조 이꼬로 난방 시스템과 냉방 시스템 아닙니까?
네. 그렇죠.
전기차는 그걸 뗄래야 뗄 수가 없죠.
그렇죠.
전력 소비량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무조건 이게 에너지를 아껴야 되는 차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 그거부터 한번 들어갈까요? 아니, 플랫폼부터 얘기할까?
일단은 플랫폼을 먼저 설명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플랫폼부터. 자, 이 플랫폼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죠.
네, 겁니다. 얘는 이제 4 시리즈 그랑 쿠페.
내가 봤을 때는 3GT랑 좀 가깝지 않나?
아니, 그래도 제가 휠베이스를 확인해 보니까 예, 오히려 4 시리즈 그랑 쿠페랑
네. 4 시리즈. 하긴 뭐 얘가 i4라는 4라는 이니셜을 달고 나온 거 보면 4 시리즈에 그러면 이 차의 플랫폼은 내연기관으로부터의 수혜를 받았다.
4라는 인트, 그렇죠. 4 시리즈 바디. 그렇죠. 튜닝. 그렇죠.
뭐 살짝 변화를 줬겠네.
뒤쪽은 좀 많이 변화를 줬고요. 아무래도 이제 모터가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변화를 좀 많이 줬고 앞에는 거의 변화가 없는 것 같아 보여요.
네. 그러면 이 휠 하우스나 그다음 메인 골격이나 subframe 등등이 현재는 4 시리즈 그랑쿠페의 베이스를 깔고 간다.
예. 예, 그렇죠. 그대로.
그러면 이제 요 안에를 개조한 건데, 그렇게 보면은 테슬라 오너들이 i4를 제일 까는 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다.
네.
짜져라. 전기차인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안 썼는데 니들이 감히 우리 테슬라한테 비비냐.
네.
특히나 모델3 오너분들이 상당히 불편하대요.
네.
이 차가 뭐 좋네 어쩌네 그러니까 일단 무시하고 싶잖아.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자기 차는 소중하니까요.
그렇죠.
그럴 수 있잖아, 오너로서.
그럴 수 있죠. 샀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가 플랫폼이 아니다라고 깐대. 자, 박 팀장님 거기에 대해서 뭐 해줄 말 있습니까?
네.
네, 별로.
저는 없다고 보는 거. 어차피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모터가 들어가 있고, 중요한 건 주행거리, 안전성, 이런 거잖아요.
네.
차니까.
그래서 전기차 플랫폼을 쓰면 좀 가볍지 않을까? 아무래도 그걸 생각해서 뼈다구를 만드니까.
모델 3 가볍나요?
모델 3가 얘보다 많이 가볍죠.
롱 레인지 기준으로.
가볍죠.
몇 킬로 가볍?
한 250km 이상 가벼워요. 네, 제가 뭐 롱 레인지로 하게 되면 1900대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얘보다는 200km 이상 가볍다.
200, 걔가 1800 정도 되나요? 네.
인정할 건 인정하자.
얘가 몇인데요?
얘 2.2톤이요.
2.2톤이요?
네. 왜?
근데 저는 실망한 게 아니고요.
실망했어? <laughs> 차이 안 날 줄 알았지?
아니, 차이 나죠.
<laughs>
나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실내 구성품. 테슬라 어때요?
야, 너는 무게 얘기했는데 거기서 왜 그쪽으로 삐딱선을 타냐 또.
아, 그것도 무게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그렇죠.
아이, 전체만 놓고 보자고요.
아, 전체만요?
무겁잖아요.
아, 무겁죠?
그럼 테슬라 오드온더리 깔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전용차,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니까 무겁다.
자, 그럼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예.
모델 3가 잘 가요? 얘가 잘 가요?
얘가 잘 가지.
그죠?
<laughs> 그렇지.
그럼 끝난 거죠.
그럼 설명부터 들어요.
네, 더 이상 말 필요 없는 거예요.
야, 이 새끼 세게 나온다.
예.
<laughs> 자, 그러면은, 뭐를 아까 보고 막 대단하다 어쩌다 뭐 냉동공조에서 뭐, 아까 뭐라 그랬어? 뭐가 좋다 그랬잖아.
아, 보통 히트 펌프 시스템을 많이 적용을 하잖아요.
네네.
아, 플랫폼 설명은 안 하고 그냥 가는 건가요?
아, 플랫폼 이제 하면서 가면 되고. 네.
그럼 이제 일단은 그러면 지금 보면 열교환기가 지금 여러 개 보여요.
테슬라도 열교환기는 많았습니다.
그리고 팽창 밸브도 많았고요.
테슬라가 팽창 밸브가 그때 눈으로 확인한 것만 7개.
그쵸, 그 정도 한 4, 5개 이상 됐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리고
7개랑 4, 5개는 <laughs> 온도차가 좀 큰데.
7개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많았어요.
아, 아무튼 많았다.
근데 현대 기아의 아이오닉 5와 EV6는 팽창 밸브가 별로 없었죠.
예. 없었죠. 그렇죠.
2개인가 뭐 정도밖에 안 됐고.
근데 거기에 보면은 걔네들 이제 테슬라가 쓰려고 했던 이유는 각각 제어를 하기 위해서 노력.
팽창 밸브가 하는 일이 뭐예요?
아, 결국은 냉매를 팽창시켜서 냉각을 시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하는, 열을 회수하거나 이런 걸 역할을 해주는 건데 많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네. 네. 열을 회수하거나. 네. 그럼 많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면 뭐 장점은 아니네.
그때 당시에는 왜 제가 그걸 장점이라고 얘기했냐면 구간 구간마다 따로 제어하겠다는 의지가 보였기 때문에 좋다고 얘기를 한 거고요.
네. 네.
근데 그게 무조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과열불급이라고 해서 많다고.
그 당시에 그렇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예.
그 당시에요? 그 당시엔 그게 맞았다니까요.
<laughs>
얘가 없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예, 얘는 지금 나온 거잖아요. 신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BMW에서는 보니까 팽창 밸브를 최대한 줄이면서 열교환기하고 요런 밸브 스테이션들. 이거는 이제 냉각수 라인이거든요. 냉각수 라인들을 이렇게 방향을 다 틀거나 냉각 펌프를 저기 보면은 워터 펌프를 되게 많이 달아놨어요. 저 밑에도 보면 밸브고 뭐고. 펌프들이 많아요, 여기도.
예, 예.
펌프들 많고 여기도 있고 이제
예. 내가 한번 내려가 볼게. 이렇게 해서, 어디?
저기 여기 요즘 보면 밸브 되게 많거든요, 지금.
네네네.
펌프하고. 네, 다 보여요, 지금.
예, 예.
네, 이렇게 돼 있고.
네. 네.
그러니까 물을 좀 많이 다스린 것 같아요.
물을 다스렸다.
네, 거긴 냉매를 좀 다스리려고 노력을.
아, 공기를 다스리는 거에 의해서 이제 물을 다스린다.
예, 물을 다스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한 거고, 열교환기를 적재적소에 썼어요.
네.
지금 보면은 이쪽에서는 온수를 생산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네.
수냉식 응축기 겸 물을 여기서 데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이제 에어 컨디셔닝에 관련된 열교환기겠네요.
예, 그렇죠. 요것도 마찬가지고.
네.
여기서는 냉수를 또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열교환기가 크게 있네요.
예, 크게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전자식 팽창 밸브를 달아놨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마 제품을 쓰긴 했는데 이게 중국 제품이긴 한데 뭐 성능은 잘 나옵니다.
뭐 진핑이 무시하는 겁니까?
아, 아닙니다.
아니죠. 예.
예. 사마께 좀 그래도 괜찮은 편이니까, 예, 뭐 그렇다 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온수하고 냉수를 지금 같이 생산할 수 있는 구조예요.
예, 예. 다른 차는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확실합니까?
네.
하긴 뭐 전문가니까. 여기에 대해서 누가 토를 못 달겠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네, 그렇게 안 돼 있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토를 달고 싶어도 뭐 알아야 내가 뭐 반박을 하지.
아, 뭐, 그런 거죠.
네.
예. 그래서 온수하고 냉수를 가지고서 라인을 많이 돌려서 때때로는 온수도 공급을 하고 때때로는 지금 직팽식으로 냉매를 넣어서, 예, 직팽식으로 냉매를 넣어서 냉각도 하고
네. 집행을 한다. 그러면 지금 테슬라나 아이오닉 5나 EV6는 이 방식이 아니에요?
이렇게 안 돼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밸브 스테이션을 냉매 쪽에다 달아서 냉매 라인을 틀어버렸어요.
아,
냉매를 거꾸로 뒤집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을 관리를 하는 게 더 효율적으로 보이는 거죠.
효율적인가요? 아, 냉매를 관리한다기보다는 냉매를 관리하려면 무조건 저기가 돌아야 되죠.
예, 냉매를 관리하면 압력도 높고
콤프레셔가 돌아야 되죠.
콤프레셔가 돈 상태에서 냉매 라인이 회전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바뀌는 거잖아요.
예.
그럼 저항도 심하고 에너지 손실이 있어 보여요. 물을 오히려 이제 관리를 하는 게 전 더 좋다고 보는 거죠.
아, 증명된 건 아니죠?
아니죠. 제가 지금 이 히트 펌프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로 말씀을 드리면 냉매 라인은 단순하면 단순할수록 좋아요.
아, 내가 아는 게 없어서 <laughs> 이거 반박을 못 하겠다 아주 그냥 그런 걸로 칩시다. 네, 좋은 걸로 칩시다.
네?
네네. 좋네요.
부품을 최대한 최소한도로 줄이면서 효율은 높여가고 그다음에 쓸 수 있는 건 다 뽑아 쓴 거죠.
네, 효율은 높이고. 네. 인버터나 컨버터겠죠. 인버터겠죠.
아마 이제 매니지먼트 시스템인데 파나소닉이라고 적혀 있네요. 또.
울트라 짬뽕이네.
네.
다국적 기업이 만든 거고.
다국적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보강대는 얘를 달기 위한 건데 어쨌든 안쪽까지 연결해서 강성을 확보했고, 얘 알루미늄일 거고, 그 다음에 main inside panel 알루미늄일 거고.
달기 위한 거죠. 확보했고. 알루미늄. 알루미늄. 그렇죠?
자, 가장 중요한 게 승차감이 되게 좋은데 부드러운데, 어제 저랑 같이 속초 설악산을 갈 때 동승했던 박 사장이 뒤쪽은 되게 부드러운데 앞쪽은 뒤쪽만큼 부드럽지 않다.
네.
혹시 subframe에서 그 영향을 찾을 수가 있나요? 이유를?
뒤에 쪽은 제가 보니까요. 이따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뒤에는 좀 얘가 성형 수술 좀 많이 했어요.
그럼 앞에는 subframe이 혹시 스틸일까요?
아, 이제 합금인데요.
예.
스틸이 많이 포함된, 예.
스틸이 많이 포함된 대신에 잔진동을 상쇄할 수 있는 알루미늄 합금을 섞은 복합 소재의 subframe을 썼다.
그쵸. 복합 소재 subframe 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얘는 알루미늄인가요?
아니, 스틸입니다.
아, 스틸이에요. 얘도 스틸이잖아요. 지금 거기 있는 것도.
얘도 스틸이고요.
왜 때깔을 다르게 썼을까요?
아, 이제 강성이 다를 수도 있고, 얘도 스틸인데 지금 보면은 복합 합금 스틸일 수도 있고요.
합금 스틸. 그러니까 앞쪽으로 가는 진동 부분을 상쇄시켜요.
예.
본네트는 그럼 알루미늄이겠네요.
아니, 당연하죠.
알루미늄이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박 팀장님이 봤을 때 i4가 우리가 지금까지 접했던 모델 3, 모델 Y, 아이오닉 5, EV6 또는 기타 전기차에 비해서 가장 큰 장점은 히트 펌프를 인용한 물을 다스리는 게 일단 장점으로 꼽혀지고 있고, 이 부분은 에너지 관리에 있어서.
예, 이 부분을 많이 개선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다른 전기차에 대비. 예.
그리고 또 이거가 우리가 에어 컨디셔닝을 돌렸을 때 굉장히 정숙한 이유는 밑에서 얘기할 거죠.
아, 여기서도 지금 보이니까.
아, 여기서도 보이니까, 예.
예. 이게 지금 보면은 흡음재를 많이 쌓아놨어요.
그게 에어컨 컴프레셔인가요?
예, 전동식 이제 컴프레셔고요.
네네.
보통 다른 제조회사들은 그냥 여기다 매달아 놓거나 그냥 두 개짜리 그냥 고무 파킹 같은 걸로 그냥 대롱대롱 매달아 놨잖아요.
네. 네. 파킹이 아니라 부싱이겠죠.
아, 부싱이요? 저는 파킹처럼 보여요.
설마 그냥 고무 파킹을 썼을까요?
아, 얇아 보여서.
아, 그렇죠.
예, 얇아 보이는데 얘는 보니까 이중 구조로 해놨어요.
예. 이중구조.
예, 밑에다가 지금 집을 알루미늄 합금으로 쳐서 네 포인트를 잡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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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될 알루미늄으로 집을 만들었다.
예, 예.
중요한 포인트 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콤프를 얹고 다시 집을 져서 위에다 얹었어요, 또.
예. 아, 그러면 집을 짓고 또 하나의 집을 띄운 상태에서 마운트로 잡은 다음에 콤프레셔를 달았다.
예. 또 잡아, 예.
자, 콤프레셔가 작동될 때 진동이 생기는 걸 이중 차단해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잔진동 상쇄시키겠다.
그쵸. 방열을 한 거죠.
이건 자랑할 만하네요.
네.
저도 뭐 이해가 쏙쏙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보니까 딱 센터에 놨어요.
아, 센터에 놓은 이유는 뭘까요?
5대5.
아, 좌우의 밸런스. 저게 무거운가요?
무겁죠.
아, 엄청 무거운 거야?
무겁죠. 콤프 안 들어보셨죠? 엄청 무겁습니다.
우리 집에서 쓰는 밖에 있는 실외기가 그거잖아요.
네.
무겁죠?
무겁죠.
그러면 이게 무거우니까 지금 이 넓은 공간에서 달 곳이 원래 다른 회사들 같으면 여기 밑에다 달았을 텐데.
여기다 달든지 구국에 쑤셔 넣죠, 막, 뒤에다가.
뭘 또 쑤셔 쑤시기는 그냥 달았겠지.
아이, EV6 쑤셔 넣었잖아요.
그랬어?
네.
근데 얘는 지금 앞뒤의 중간, 좌우의 중간에서 무게 배분을 중시했다.
네.
BMW의 철학에 녹아들었다.
그렇죠.
그건 네 생각이고.
아, 제 생각입니다. 예.
그렇죠.
어디까지나 주관적입니다.
<laughs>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도 그래 보이네요.
예. 네.
그리고 승차감이 좋은 이유는 여기에 알루미늄.
그렇죠. 알루미늄.
이건 다른 차들도 다 알루미늄.
근데 얘 마운트도 아시다시피 BMW 우리 3 시리즈에 들어간 것처럼 마운트 크기도 되게 커요. 알루미늄 합금.
아이오닉 5와 EV6 테슬라가 인사이드 패널이 알루미늄이 기었나 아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기억이 안 나죠, 저도.
근데 아이오닉하고 EV6는 어쨌든 알루미늄 인사이드 패널이 아니었잖아요.
네.
걔는 스틸이었고.
네.
근데 얘가 지금 알루미늄이고 얘도 알루미늄이고 바퀴 쪽의 모든 구성을 봤을 때 승차감은 잘 나온다.
얘도 알루미늄. 얘도 알루미늄. 좋을 수밖에 없죠.
자, 그럼 나머지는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앞바퀴로 와서 박 팀장이 자꾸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3, 4 시리즈 대비해서 그렇게 뭐 감탄할 만한 요소는 현재 안 보이고 그냥 브레이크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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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만.
브레이크 캘리퍼가 BMW에서 보기 힘든 희한한 게 들어갔어요. 4P인데 피스톤의 직경이 엄청 큰 4개의 피스톤이 들어가 있고 전체 크기는 작아.
네.
그게 알루미늄이고 얘도 현재 알루미늄을 써 two-piece 썼는데 분할식은 안 썼어요.
알루미늄이. Two-piece. 네, 분할식은 아니에요.
여러 번 밟으면 이제 뻗죠.
뭐 일단 브렘보니까요. 뭐
근데 어쨌든 냉각을 위해서 바람 송풍구는 빼놨어요.
해놨고. 그리고 앞에는 플랩을 달아갖고 열었다 닫았다.
예. 앞에는 또 플랩이 있군요.
네, 플랩 달아서 열었다 닫았다.
그러네. 플랩이 있어서 열었다 닫혔다 하는 거고.
네.
이거만 봤을 때는 뭐 우리가 3 시리즈, 4 시리즈 다른 차 봤을 때 여기 알루미늄 당연하고 인사이드 패널 BMW니까 당연히 알루미늄일 거고 요거 잡는 거는 5나 7부터는 알루미늄인데 얘는 스틸일 거고 스틸이고 이쪽은 다 스틸이고.
당연히 알루미늄. 알루미늄. 스틸입니다. 스틸이고.
눈에 띄게 뭐 차이 나는 거라고 해봤자 일반 가솔린 대비해서 댐퍼의 캐스터 각이 조금 더 각도가 직진 항속에서 유리하게끔, 왜냐면 워낙 차가 무거우니까.
네. 네. 네.
이거 외에는 딱히 나는 뭐 고급 기술이 들어갔다라고는 안 보여지거든요.
뭐 고급 기술은 아니고요.
네.
앞에가 좀 많이 틀립니다.
앞에가 왜?
스틸이 되고.
스틸을 대부분 BMW는 앞에는 물론 그 스테인리스나 알루미늄 합금을 쓰는데 저기를 스틸을 썼다라는 건 이제 단가하고의 조율 때문에.
그렇죠. 아니죠.
네.
엔진이 없잖아요.
엔진이 없는 대신 모터가 있잖아.
아, 모터가 있는데 뒤에 무게중심이 다 여기 있으니까 얘는 5대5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미 여기 있으면 어디 오죠.
아니죠.
네.
뒤에는 모터가 있고 앞에는 없잖아요.
네.
그럼 뒤에가 더 무겁죠.
그래서
앞에도 스틸을 좀 써줘야 무거워질 거 아니에요.
너는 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네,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무게 배분을 맞추려고 안에다 스틸을 썼다?
아, 앞에 스틸, 네, 스틸 앞에다가.
그럼 BMW에 뭐 지분 샀냐?
안 샀어요, 지금.
<laughs> 내가 봤을 땐 돈 때문에 한 거죠. 저걸 스틸을 써야 단가를 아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아니, 저는 무게가 더 많다고 봅니다.
그래요?
네, 무게가.
그래, 뭐, 네 주관적인 거니까.
네, 그렇죠.
<laughs> 리뷰는 주관적으로 하는 거니까.
네, 주관적으로 해야죠.
뭐, 나는 돈 때문이고, 본인은 무게 때문에 저렇게 했다.
아. 그리고 이제 밑에,
기가 막힌다, 진짜. 기가 막힌다 하죠.
그리고 이제 stabilizer가 되게 얇아요.
난 이게 신기하네? 얘가 중량이 2.2톤인데, 그러면 좌우 바퀴를 어느 정도는 묶어줘야 될 건데, 저것 때문에 혹시 내가 190으로 쌌을 때 약간 좀 불안감이 오는 거 아닐까?
Stabilizer. 네. 그쵸.
좀 꽉 잡아줘야 되는데 못 잡아서.
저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네.
네. 약간 불안한 거는 어찌됐거나 이 전기차 세팅을 이쪽도 지금 1세대잖아요.
그쵸.
네, 아직 다 못 잡았을 가능성이 있죠.
아, 나는 왠지 얘가 이제 4 시리즈 베이스인데, 4 시리즈가 사실 1800이 안 넘잖아요.
네. 네.
1600, 1700 사이잖아요.
아, 만약에 노 사장님이 느꼈다는 게 제가 이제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이 댐퍼의 구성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보통 저희가 노 사장님하고 저하고 얘기할 때 보면은 W wishbone 타입이 이제 한 1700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W wishbone을 적용을 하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맥퍼슨으로 하기에는 중량감에 대한 부담감이 있죠.
제조사들이. 예. 왜냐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댐퍼 안에 로드가 두께가 달라져요.
그렇죠.
왜냐면 위에 마운트가 혼자 버텨야 되거든.
갖고 와.
아, 갖고 올까요?
사람들한테 설명해야지. 왜 그렇게 게을러졌어, 사람이. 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자, 맥퍼슨을 쓸 때 우리 둘이 그때 한참 논쟁을 했잖아요.
자, 예, 칠판에서 그러면서.
저희 칠판에 그려가면서. 자, 맥퍼슨을 쓰는 게 백 팀장은 더 예리하고 더 쪼쪼쪼 나는 무게랑 연관이 있다.
네. 일단, 그쵸.
그래서 이제 SUV 같은 특별한 차 빼고 일반 차에서는 1800, 1900이 넘어가면 더블 wishbone으로 가야 좀 더 안정적으로 잡는 거고, 고속계도 그게 있고, 그리고 맥퍼슨은 자유도가 강하니까 낮은 중량, 그래서 BMW가 3 시리즈급은 맥퍼슨을 쓰는데 5부터는 double wishbone으로 간다.
안정적으로 잡는 거죠. 그쵸. 다 W 가죠.
더 이제 중량이 6기통 엔진들이 있어서.
네, 가니까.
자, 근데 박 팀장님 때 나한테 놀라운 걸 알려줘. 똑같은 앞바퀴 들어가는 댐퍼인데 W15를 쓰는 댐퍼고 얘는 맥퍼슨을 쓰는 댐퍼야.
얘는 5, 무게가 더 많이. 네. 댐퍼고. 댐퍼예요.
자, 맥퍼슨을 쓰는 차들은 위에서 여기를 잡아주는 게 없죠.
없죠.
그러니까 댐퍼가 위에서 지지대 역할을 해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딱 잡고 얘를 밑에서 흔들리는 걸 얘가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 이제 베어링이 들어가서 얘를 기점으로 돌죠.
예. 기점으로 돌죠.
그러니까 박 팀장은 로드, 피스톤의 로드가 두껍고 튼튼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얘는 W15이기 때문에 위에서 arm이 잡아주기 때문에 얘에 대한 부담감이 적으니까 얇다.
그렇죠. 얘는 위아래로만 흔들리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중심을 잡아줄 필요가 없으니까.
예, 필요가 없죠. 예.
그래서 얘는 두껍고 얘는 얇다.
그렇죠.
자, 근데 내가 지금 190 속도에서 뭔가 모르게 3이나 4 시리즈나 다른 BMW에 비해서 좌우가 좀 흔들림이 느껴지는 게 나는 지금 stabilizer가 너무 얇아서 얘네가 이걸 꽉 못 잡기 때문에 고속에서의 불안감이 있지 않느냐를 의심을 하는데, 지금 박 팀장은 그것 때문이 아니라 주행 데이터가 지금 부족할 것이다 라는 의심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쵸. 그거하고 여기다 맥퍼슨을 쓴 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라고.
원래는 더블 wishbone을 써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W wishbone을 쓰죠.
네, 그렇죠. 무조건 쓰죠, 거기는.
그리고 우리가 깠던 EV6나 아이오닉 5가 맥퍼슨을 쓰고 있었죠.
맥퍼슨이죠. 근데 맥퍼슨인데 얘는 이제 텐션 하고 예, 양쪽은 strut 빠지다 보니까 가뜩이나 흔들리는데 맥퍼슨까지 써버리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스트럿에 기반으로 하는 거고 걔네는 thrust arm으로 빠진 거고. 네. 그러면 얘는 지금 맥퍼슨을 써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무게가 일단 얘가 2톤이잖아요.
2.2톤.
2.2톤이잖아요. 그러면 평상시 주행할 땐 느낌이 굉장히 좋으시잖아요.
또 아주 좋죠.
좋게 나오다가 풀 브레이킹을 딱 때려요.
네.
그럼 모든 하중이 이제 앞으로.
근데 얘는 앞으로 안 꼬꾸라지고 주저앉던데, 차가?
그러니까 주저앉더라도, 그렇죠.
BMW 전매 특허로.
바닥으로 주저앉았어요. 그래도 어찌됐거나 앞쪽에 하중에 걸리는 거는 피할 수가 없죠.
많이 걸리죠. 이렇게 가려고 하는 관성의 법칙이 있겠죠.
예, 그 관성. 그러면 얘가 꾹 눌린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부하가 심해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저쪽 위에가 마운트가 유격이 좀 있거든요.
예.
아무래도 흔들리는 게 그쪽에서 살짝 흔들리는 거 아닌가. 버티질 못하고.
그럼 브레이크 밟을 때 말고 190으로 내가 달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었는데 BMW의 웬만한 차들은 190에서 그 정도로 이렇게 비슷한 불안감이 있어요.
네.
얘를 타면.
네.
너무 느낌 좋고 다른 전기차보다 월등히 좋은데 내가 기대했던 BMW가 왜 이런 느낌이 오죠?
네.
그러면 박 팀장 말로 주행 데이터가 모자란 거 맞을 거고, 전기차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예. 얼마 안 됐으니까.
나는 사실 지금 stabil에 계속 의심을 하는데,
그 stabil 같은 경우에는 코너에서 잡아 돌릴 때 처음에 수평을 잡아주기 위해서 그 한 포인트 때문에 잡히고 있는 거고, 전반적인,
아니죠. 주행을 할 때 흔들리는 것도 stabil이 어느 정도 버텨주면 잡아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노면이 안 좋으면 오히려 흔들려요, 더.
그래요?
너무 세게 묶으면. Stabil 보강해보시면 아는데, 그러니까 노면이 좋은 데서 stabil을 보강을 하면요, 수평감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행을 하는 일반 도로에서는 아시다시피 노면이 이러잖아요.
나는 어제 고속도로였잖아, 190.
네, 고속도로죠. 고속도로도 노면 안 좋잖아요.
좋았어.
좋았어요? 안 좋던데 나는.
어쨌든 뭐 존중할게요.
점프 탁지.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의심하는 건 맥퍼슨의 주행 데이터 값의 부재다.
아니, 뭐 저는, 네. 예. 부재.
뭐 댐퍼나 stabil이 부족한 게 들어간 건 아닌 것 같다.
하중도 있고. 그렇죠. 아니, 댐퍼도 솔직히 보면은 좋은 게 들어간 건 맞아요.
3 시리즈보다 얇은 것 같은데?
지금 볼까요?
네. 내가 봤을 때 3 시리즈보다 얇아 보여. 야, 왜 그렇게 비교하냐? 이렇게 세워갖고 비교해야지?
아, 세워서 붙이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 거죠.
응. 아니, 붙일 수만 있구만.
아니, 뭐 비슷하구만.
아, 얘가 두꺼운 것 같지 않아? 얘가 두껍지? 그지? 민성아, 뭐가 두껍냐? 얘가 두꺼워? 아이씨, 뭐 5대5인데. 저 갤러리 분, 잠깐만 이쪽으로 와세요.
자, 한 명 게스트.
아, 이거 집회, 저기가, 네, 이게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초빙. 뭐가 두꺼운가요, 이제?
자, 3 시리즈 게 두껍나요? 여기 i4 게 두껍나요? 아, i4가 두꺼워요? 야, 아니, 저쪽, 저거, 킹스맨이만.
아, 이겼다. 아, 그럼 왜 또, 아니, 왜 한 명 또 부르는 거야? 아,
아, 이게 의견이, 씨, 분분하네.
나는 여기 한 표.
어?
난 얘 한 표.
난 얘가 두껍다, 양표. 아, 씨발, 줄자 어디 있어? 줄자 갖고 와, 줄자 갖고 와.
아마, <laughs>
아, 이게 참나, 참. 거시기 하네. 센티미터로 해야, 예.
아, 밀리미터로 갑시다, 그럼.
예.
자, 10에서 잴게요, 제가.
예, 10에서 재요.
예, 이렇게. 자, 20, 아, 28, 28.
28. 10에서 재면 28. 거의 28. 거의 28. 10에서 쟀어, 28.
갑시다.
똑바로 감어.
아, 똑같네.
똑같네.
아, 똑같네. 나가리네, 이러면. 어?
나가리네. <laughs> 뭡니까? 저기가 두껍다. 어쨌든 나는 댐퍼가 사실은 더 두껍고 더 좀 센 게 들어가.
네.
근데 얘가 옵션을 넣으면 이제 어댑티브 댐퍼가 들어가더라고요.
아, 좋은 거 들어가면.
M40이나 M50에서는. 얘는 그냥 일반 40이니까 그런데. 그래서 나는 좀 혼자. 근데 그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이제 기대치가 높은데 뭔가를 느꼈기 때문에 지금 지적을 하는 거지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다른 전기차에 비해 월등히 좋아요, 안 좋아요?
존나 좋죠.
아, 그럼 됐죠. BM이지 않습니까?
자, 밑에 서스펜션 구조는 아래 내려가서 하는 게 낫겠죠.
아, 그렇죠.
그냥 뒷바퀴로 가겠습니다.
네.